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구 절, 신약성경 이십오 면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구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쩌면 꼭 필요한 경고요, 또 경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언제든지 좋은 뜻으로 시작한 일이 오래 반복되고 계속되면 이것이 습관이 됩니다. 습관화된 다음에는 또 문화화됩니다. 문화화된 다음에는 조금 더 나가면 이게 교리화됩니다. 신학화되고 교리화되면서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고 그 결과로서 위선자가 됩니다. 외식과 위선, 그건 다 같이 거짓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뜻으로 시작한 일이 이렇게 마지막에는 거짓된 것으로 자기가 자기의 올무가 되고 본래 가졌던 의미에서부터 멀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님께 나와 그랬습니다. 이 말은 아주 상당한 권위를 부여받고 권세로부터 파송된 사람이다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와서 예수님께 지금 시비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저의가 참 마음에 안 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한 말씀을 하시고 그러므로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예수의 인기가 점점 높아집니다. 이럴 때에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도 있고 정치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요. 혹은 종교적으로만 보고 정치적으로는 유대 나라의 메시아가 왔나 보다 생각하고 또 종교적으로는 성경에 오래오래 전에 예언해 주었던 우리의 믿음의 표상인 메시아가 오셨나 보다. 똑같이 메시아라는 말을 쓰고 있지만 한쪽에서는 왕으로 생각하고 한쪽에서는 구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메시아, 종교적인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바로 이분이 그분이다 하는 생각으로 그들의 생각이 점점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소식이 예루살렘에 전해집니다. 그럴 때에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질투라는 겁니다. 세상에 가장 무섭고 더러운 죄가 질투입니다. 알게 모르게. 알게 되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나도 모르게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시비를 벌이려고, 이건 법을 몰라서 묻는 게 아니고 알면서 묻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마치 율법을 범한 사람처럼 그렇게 해서 이 백성으로부터 예수님을 이탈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예수를 존경 못 받는 예수로, 메시아로 생각하는 그 생각을 돌려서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는 율법을 범한 사람이다. 가장 소중한 율법을 범한 사람이다 라고 정죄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기서는 점잖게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 유전에 대한 이야기가 있지만 그 다음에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율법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침내 예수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 분으로 그렇게 몰아가서 그래서 백성들과 예수님 사이를 이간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악한 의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찾아와서 하는 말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여기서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왜 예수님은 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만 손을 씻고 제자들은 놔뒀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도라고 말하지 않고 당신의 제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 자체도 사실은 간사한 겁니다. 손을 씻지 않고 식사를 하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손을 씻는다. 이 소위 말하는 손을 씻는 예식이 있습니다. 원래 이것은 뿌리로 돌아가 보면 제사장들에게만 지켜지는 규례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항상 거룩하게 깨끗하게 살아야 했습니다. 특별히 제사를 앞에 두고 있는 분들은 심지어는 가정도 떠나고 오로지 제사 드리는 데만 정성을 다합니다. 그래서 몸도 마음도 생각도 깨끗해야 됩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이 백성들 앞에서 제사 드릴 때는 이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제사를 드립니다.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고 그래서 거룩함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서 자기를 위해서 제 씻음을 받고 깨끗하게 거룩하게 구별이 된 다음에 그때부터 제사를 드릴 때까지 그동안에는 더욱더 깨끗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 수술하느라 수고하는 것 보셨습니까? 그런 기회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그분들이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는가를 알기 위해서라도 건강한 사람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수술을 한다 하면요, 손을 얼마나 씻습니까? 손을 씻고 씻고 또 씻고 아주 깨끗하게 씻고요. 그리고도 또 장갑을 끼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한 다음에 손을 들고 다닙니다. 이제는 이 손 가지고 아무것도 잡으면 안 됩니다. 만일에 이 손으로 다른 것을 잡았다가 수술을 하게 되면요, 균이 묻어 들어가서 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깨끗이 씻은 손을 아예 번쩍 들고 이 손으로는 이제 수술을 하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만지면 안 됩니다. 이 제사장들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분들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섬기는 사람들인 고로 항상 깨끗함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손을 씻습니다. 이 손 씻는 것이 아주 귀하게 보이고 거룩하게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는 장로들이 손을 씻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모든 레위 사람들이 손을 씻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도 소위 말하는 바리새인들, 하나님을 깨끗하게 섬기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손을 씻었습니다. 그리고 경건하다는 사람들은 손을 씻었습니다. 이렇게 손 씻는 예가 제사장으로부터 백성에게까지 파급되어 나갑니다. 그러면 이때에 온 이스라엘이 다 손을 씻어야죠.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제 잘 믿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은 그러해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유전으로 이어져 나갑니다. 아주 좋은 뜻으로 시작한 것이지만 이것은 사실은 종교적인 예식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위생적인 것입니다. 그랬는데 이것이 문화화되고 교리화되고 마지막에는 이것이 장로의 유전이 된 것입니다. Tradition, 유전입니다. 그래서 계명처럼 되었습니다. 이걸 씻으면 정결한 사람이고 안 씻으면 더러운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중동에는 물이 귀하거든요. 그래서 결례라고 하는 항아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가나의 잔치에 갔을 때 결례가 비어 있었다 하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물 항아리가 항상 물을 채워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그게 비어 있었다는 얘기가 성경에 나오고 있는데 이게 있고요. 또 밖에 나갔다 들어올 때마다 손을 씻어야 되는데 손가락 셋을 물에 담갔다가 톡톡 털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멘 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손을 씻는 것이 의식화되고 형식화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 경건한 사람이고 안 하면 더러운 사람이고, 사실은 마음을 씻는 표거든요. 밖에 나가서 우리가 사업하고 일하고 하면서 마음이 더러워질 수가 있죠. 그걸 씻어야죠. 저 미국의 유니온베이라는 곳에 가면 모라비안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 교파 중에도 모라비안 교회는 특별히 신앙이 돈독한 교파로 알려져 있습니다. 댁을 방문해 보면요, 아이들이 학교 갔다 오면 들어오자마자 어머니는 딱 손을 붙들고 아이들에게 물어봅니다. 너 오늘 거짓말한 일 없느냐? 누굴 미워한 일 없느냐? 누구와 싸운 일 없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애들이 솔직하게 오늘은 섭섭해서 남을 미워했다고 그러면 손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야말로 손 씻는 것과 같이 마음을 씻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합니다. 이게 모라비안 교파입니다. 아주 경건하게. 그러니까 저녁마다 생각해야죠. 손을 씻는 것처럼 얼굴을 씻고 그렇게 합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을 씻는 일입니다. 그런 좋은 예식이지만 이것이 교리화되면서 문제가 됐습니다. 이걸 하는 사람들은 교만합니다. 못하는 사람을 멸시합니다. 그래 여기 보니 제자들이 하는 말은 이제 적어도 하나님 나라 사업을 하기 위해서 나선 사람들인데 당신의 제자들은 이제 종교 귀족인데 어찌하여 손을 씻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장로의 유전을 지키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정당한 질문이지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간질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높이 존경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예수님께서 대답합니다. 어찌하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럽니다. 이제 손을 씻는다는 건 유전, 그게 있습니다. 그러나 미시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유전이 있습니다. 유전이 많은데요. 어쨌든 그런 유전을 가지고 절대로 율법을 앞서는 것은 아니거든요. 율법이 먼저입니다. 그런데 율법을 범하는 수단으로 이 유전을 사용한다면 유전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손을 씻는 일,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 손 씻는 일로 해서 교만해지고 남을 멸시한다면 그 멸시하는 죄는 더 큰 죄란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왜 유전으로 율법을 범하느냐 하고 한 사례를 들었습니다. 이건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특별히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부모가 와서 저기 옷이 하나 있는데 내가 입으면 안 되겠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면 효도하는 마음으로 드려야죠. 기다렸다는 듯이 드려야죠.
그런데 대답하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언제나 기다렸다는 듯이 네 하고 대답하는 말이 있고요. 또 하나는 두고 봅시다. 생각해 보고요. 이건 아주 저쪽에서는 기분이 나쁩니다. 게다가 또 글쎄요 그럽니다. 주겠다는 건지 안 주겠다는 건지. 요청을 했던 부모가 마음이 몹시 섭섭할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지금 저 옷 하나를 놓고 내가 입었으면 좋겠다 할 때에 네 하고 드려야 하는데 그게 아니요. 그거 고르반된 건데요 하고 말합니다. 고르반은 원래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이미 드린 건 드린 거지만 사람들은 드리기로 찍어 놓았다 그 소리입니다. 아무튼 이건 지금 드린 게 아니라 드리기로 약속한 겁니다. 가령 송아지를 낳아도 그랬습니다. 첫 번째 낳는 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게 고르반입니다. 그러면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이건 팔 수가 없습니다. 누구한테 줄 수도 없습니다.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부모에게 효도해야 할 물건을 전부 고르마, 고르반이라고 딱지를 붙여놓았습니다. 이런 짓을 한단 말입니다. 고르반이라는 말이 사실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농사 지으면서 제일 좋은 것 딸 때 요건 하나님께 드리겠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고르반이요. 아직은 바치지 않았습니다. 약속한 겁니다. 이걸 갖다가 부모님에게 써야 할 것을 그때마다 전부 고르반 고르반 하니까 부모님께 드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눈물을 흘리게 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는 말입니다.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아주 고약한 마음입니다. 오늘도 그런 경우가 있죠. 여러분이 아이들한테 심부름 시키려고 할 때 아이들이 공부하는데요. 그러면 꼼짝 못합니다. 심부름 시키려고 하다가도 어 그래 공부해라 그러지 않습니까? 요것들이 심부름을 할 시간에 공부한다고 그러면 신성불가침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또 우리, 우리가 부모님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나 오늘 교회 가는데요. 그러면 꼼짝 못합니다. 오늘 교회 봉사하러 가야 되는데요. 아 그래라. 이걸 한두 번 하면 좋은데 슬슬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부모님 말씀을 다 거역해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 유전으로 어찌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폐기하느냐. 그리고 아주 예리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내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외식주의자라는 것이죠. 그 속에 내적인 의도가 아주 고약합니다. 속이 고약한 것이 있습니다. 그걸 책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도 주님께 있고 입술도 주님께 있고 행동도 주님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